안녕하세요. 시니어 캐스터 시선오 분 양정훈입니다. 우리 시대의 질병은 무엇일까요? 시대마다 그 시대에 관한 질병이 있습니다. 중세시대를 암흑기로 만든 흑사병은 쥐 벼룩으로 전염되는 세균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산업시대 이전의 창궐한 질병은 무엇인가 부족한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위생적인 시설도 없었거니와 의학기술도 덜 발전하여 치료제도 없었고 영양결핍으로 면역력 또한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현대의 질병은 과잉에서 비롯된다고 봅니다. 신자유시대의 질병은 우울증입니다. 상품과 화폐도 국경을 자유롭게 넘나드는 세계화의 시대에 사람들은 모두 성공을 꿈꿨습니다. 이를 위해 가장 강조되는 것이 바로 긍정의 정신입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무엇이나 할 수 있다는 과잉 긍정의 문화는 외부 위협이나 억압과는 다른 의미에서 자아를 짓누릅니다. 오직 자신의 능력과 성과를 통해서 주체로서의 존재감을 입증해야 하는 자아는 피곤해지고 스스로 설정한 요구에 부응하지 못하는 좌절감이 우울증을 낳았습니다. 개인의 욕망을 부추겨 생산성을 극대화하고 강요하지 않아도 자기가 자신을 채찍질하게 만드는 시대에 개인은 자신을 착취하는 가해자인 동시에 피해자로 전락합니다. 지금 우리 스스로 가해자이자 피해자가 되게끔 만들고 있는 시대의 질병은 바로 플라스틱 중독입니다. 플라스틱은 석유 추출물로 가볍고 값싸고 만들기 쉬운 이 소재는 우리의 이십사 시간을 지배합니다. 플라스틱 없이 살 수 없으니 중독이라고 봅니다. 인간의 편리를 위해 과잉 생산된 이 플라스틱은 오백 년이 지나도 썩지 않고 강과 바다를 떠돌다 먹이처럼 물고기 내장에도 엉겨붙고 잘게 쪼개져 마침내 우리 식탁에까지 오릅니다.
지난 오월 이십일일 씨엔엔의 발표에 따르면 독성과학 저널은 인간의 고환에서 발견된 미세 플라스틱 파편이 반려견의 고환에서 발견된 미세 플라스틱 파편보다 세 배나 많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남성의 고환에서 동물의 고환과 여성의 태반보다 세 배 높은 수준의 미세 플라스틱과 나노 플라스틱이 축적돼 있답니다. 전 세계 난임 증가세는 남성 몸에 쌓인 미세 플라스틱이 원인이라고 합니다. 미세 플라스틱이 남성 고환에 축적되면 정자 형성을 방해한다고 추정했습니다. 실제로 전 세계 일부 지역의 남성 정자수는 지난 오십 년간 최소 오십 퍼센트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수돗물에 대한 불신으로 플라스틱 병에 든 생수를 사서 마십니다. 그런데 미세 플라스틱을 가장 많이 먹게 되는 경로가 바로 플라스틱 생수병이라고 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한 사람이 일주일간 섭취하는 미세 플라스틱의 양은 오 그램으로 신용카드 한 장 분량이라고 합니다. 이 중 대부분은 다시 노폐물과 함께 배출되지만 일부는 남아서 차곡차곡 쌓이게 된답니다. 유럽연합 등 전 세계 국가들은 이십이 년 삼월 열린 제오 차 유엔 환경총회에서 이천이십사 년까지 플라스틱의 생산부터 폐기까지 수명 주기를 다루는 법적 구속력 있는 협약을 마련하자고 협상을 진행해 왔습니다. 하지만 사우디아라비아와 이란, 러시아 등 산유국들이 강력히 반대해 평행선을 달리고 있습니다. 이 요물 플라스틱은 질병을 넘어 재난에 가깝습니다. 플라스틱 중독은 기후재난의 다른 이름입니다. 감사합니다.